사무엘상 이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아멘. 예전에 우리나라에 처음 로또 복권이 판매되기 시작했을 때에 사람들로 하여금 복권을 사도록 만들기 위해 퍼뜨린 말이 있습니다. 바로 인생 역전이라는 말입니다. 로또 복권을 사서 당첨되면 인생이 역전된다는 식의 광고를 해서 많은 사람들이 로또 복권을 구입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로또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 중에 구십 퍼센트는 복권에 당첨되기 이전보다 더 불행해졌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 중 십 퍼센트만이 당첨되기 이전보다 행복해졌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결말이 나온 이유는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 열 명 중에 한 명만이 돈을 제대로 관리할 줄 아는 지혜가 있었고 나머지 아홉 명은 돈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고 흥청망청 쓰거나 사기당하고 이혼하고 인간관계가 깨지는 등의 일을 겪었다고 합니다. 로또 복권이 말 그대로 안 좋은 쪽으로 인생 역전을 일으킨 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한나는 인생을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로또 복권이 인생 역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생을 역전시키십니다. 한나는 삼 절에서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라고 외칩니다. 왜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행동을 달아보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하나님은 사람들의 행동을 달아보실 수 있는 지혜가 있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지금 잘 나간다고, 지금 높은 자리에 있다고 교만하고 오만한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인생들의 행동을 달아보시고 인생 역전을 일으키십니다. 다니엘서 오 장에 보면 벨사살 왕이 교만해져서 성전의 기물로 술을 따라 마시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때 공중에 손가락이 나타나서 궁전벽에 글자를 쓰게 됩니다. 이 모습을 본 왕은 얼굴빛이 사색이 되고 두 다리가 덜덜덜 떨리게 됩니다. 벨사살 왕은 그 글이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나 바벨론의 그 어떤 박사들도 그 뜻을 해석하지 못합니다. 그때에 다니엘이 그 글의 뜻을 해석해 줍니다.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하나님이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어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라는 뜻입니다. 다니엘의 해석대로 자신의 힘을 과신하며 교만하여 성전 기물로 술을 마셨던 벨사살 왕은 그날 밤에 반역에 의해 죽임을 당하고 바벨론 제국은 메대와 바사 나라에 의해 패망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말과 행동 하나하나를 하나님께서 달아보고 계십니다. 교만한 사람과 악인들은 이런 하나님이 귀찮거나 두려움의 대상으로 느끼게 될 겁니다. 그러나 겸손한 사람과 의인들은 나의 말과 나의 행동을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신다는 사실에 안도하게 되고 평안을 누리게 될 겁니다. 지금의 고난과 지금의 눌림과 지금의 억울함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기에 역전시켜 주신 하나님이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사 절과 오 절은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으로 인생 역전을 일으키시는지 그 예가 등장합니다. 사 절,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힘의 역전이 언급됩니다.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힘을 가진 자가 무너지고 약자들이 힘을 얻게 되는 역전이 일어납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삼 장에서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권세 힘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알고 겸손한 마음으로 내가 가진 힘과 영향력을 선하게 활용해야 합니다. 오 절 상반절에서는 경제적 역전으로 부자들이 가난해지고 가난한 자들이 부유해지는 상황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 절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내가 가진 것이 빌린 것인 줄 알아야 주의를 기울이며 사용하게 됩니다. 오 절 하반절에는 한나 자신의 경험을 반영하여 찬양하고 있습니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기서 일곱을 낳았다는 것은 칠이 성경에서 완전수를 상징하니까 많은 수의 자녀를 낳았다는 뜻입니다. 한나는 사무엘을 낳은 이후에 실제로 세 아들과 두 딸을 더 낳게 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한나에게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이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인생을 달아보시는 지혜를 가지고 모든 인생들을 경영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인생 달아보심이 한나에게 기쁨이고 자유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한나처럼 겸허하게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달아보심이 우리에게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닌 기쁨이 되고 평안이 될 것입니다.